안녕하세요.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김석상입니다. 이제 한남 이 구역 정기총회가 삼월 팔일로 돼 있죠. 자, 이 정기총회는 어차피 거쳐야 되는 수순이고, 이제 감정평가 금액이 거의 뭐 이런저런 부분들이 다 토의가 됐고 검토가 돼서 분출이 될 일만 남았는데, 제가 알기로는 정기총회 이후에 조합원들에게 이게 분출이 될 거고, 그러고 나서 조합원 분양 신청에 들어간다. 이게 한남 이 구역 조합의 큰 틀에서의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이제 한남 이 구역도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게 되는군요. 여기서 주의할 부분이 하나 있죠. 오 년 재당첨 제한. 앞에 어떤 당첨이 있었다. 그런 분들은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면은 안 됩니다. 언제까지? 분양 신청 기간의 마지막 날까지, 그날 기준으로 해서 하면 안 돼요. 그건 뭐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이고, 어쨌든 가야 할 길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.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과 조합원 분양가가 오픈이 되면 내가 얼마짜리를 가지고 있는 거고, 내가 몇 평으로 갈 때 분담금이 얼마가 되는구나, 이런 것들이 확정이 된단 말이죠. 어, 물론 여기에서 변경될 수도 있어요. 달라질 수도 있는 건데, 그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오픈이 되면서 최종적으로 갖고 갈 분들 내지는 매도해야 되는 분들이 좀 더 구체화가 될 수 있겠죠. 매수자 입장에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삼 구역 보니까 관리처분인가 전에 급락해서 프리미엄이 십이억 오천까지 갔던 게 육억대, 뭐 어떤, 어떤 거는 육억 언더로도 빠졌더라. 그러면 이 구역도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들을 하세요. 뭐 물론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반드시 이렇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고, 자, 한남 이 구역에 투자를 하려는 분들, 그리고 매도를 하시려는 분들 서로 좋은 가격에 잘 매도 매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, 이제 내 감정평가 금액이 나오면 일 등부터 꼴등까지 순서가 쭈르륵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나는 딱 살짝 커트라인에서 아랫단에 있다. 나는 요거보단 좀 더 큰 거를 받기를 원하는데, 이런 분들이 틀림없이 있을 거라는 거죠. 즉 지분 합치기가 조합원 분양 신청에 들어가면서 조금 활성화가 될 것 같다. 뭐 조합원 숫자가 크게 많지 않고 이런 조각 지분이 썩 많지 않기 때문에 필요한 거래들 쭈르륵 일어나면 그 다음에는 붙이고 싶어도 붙이지를 못한다.
서두르셔야 하겠고, 마찬가지로 굉장히 타이트하게 보셔야겠습니다. 괜히 추가로 매입했는데 전혀 도움 안 되는 헛짓을 했다 이러면 조금 언짢아지는 거죠. 조각지분, 지분 합치기 필요하신 분 저 김석상을 찾아주세요. 제가 어, 몇 가지 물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구역 조합원 분양 신청 차질 없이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